안녕하세요, 즐거운 예, 오늘 게임은요, 스프런키 머스타드 모드입니다. 여기에 의미한 취미가 담겨있는 스프런키들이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부터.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레디? <laughs> 약간 달라요. 그리고 크로커 <laughs> 머스타드. 그리고 우리가 선글라스 쓰고 있어요. 펌머스. 와우. 근데 이거 디자인은 뭐죠? 아, 디자인이야. 그렇네. 왜 표정이 안 좋죠? 그거지? 응? 눈은 다 이상해졌는데. 스카이? 네? 이거 순서가 다른 것 같아요. 빨리 해주세요. 이게 그래. 아니, 이거 너무 180도 다른데요? 우아크스. 에? 나 우리. 가로드. 에? 가로드 씨 그만했어요? 이제 미쳤어? 응? 정말 좋지. 에? 에? 뭐지? 미스터트. 그리고 이거 보니까 동영상도 뭔가 달랐어요. 그치? 응. 정말 굉장히 좋아요. 선호. 에? 기타 칠 줄 아세요, 선호씨? 미스터 펑크미터. 에? 이거 보자. 난 오, 여기에서 이게 뭐지? 어? 이게 얘가 배달원이네. 응. 이게 포인트. 신기한 우유 나온 것 같은데. 신기하다. 와우, 여기에서 바뀌는 거 아니야. 그런데 여기 밑에 있는 것은 뭐죠? 오! 여기가 바로 머리가 다 바뀌었는데? 이거 원래 인크레디버스에 나오는 애 아니에요? 그리고 어? 약간 불화같이 그런데 밑에 왜 이래? 오! 캐릭터들이 막 바뀌었는데? 이게 이 캐릭터, 어? 거의 무서운 이거는? 어? 아니, 왜 스프런키에 나오지 않는 애들 나오는 거냐고. 저희 단뿐이네? 어? 어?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을 3개 만들어 볼까요? 일단 음악이 달라진 맨다. 이 기계 쓰고 있는 비밀이야. 우리가 팀을 비밀 더 <coughs> 왠지 모르게 있는 미스터스. 이 여기에 우연히 바꿔보지가 않나요? 여기 보면 우리의 좋아하는 우아크스. 이 목소리가 다른 스카이. 일단 음악 하나 만들었고요. 이제 특별한 친구들도 한번 해볼까요? 일단 얘랑 한 가지는 우아크스. 응? 비밀이야. 이 그냥 일단은 얘랑 얘, 여기까지. 이제 음악 하나, 두 개, 하나 남았어요. 이제 좀 다른 친구들 넣어볼게요. 일단 얘랑 미스터 트리, 셀모.
애플 그리고 카메라 그리고 고장나 강아지랑 또 고장난 도자기 이렇게 해서 머스타드 모드의 설정 만들어봤고요. 여러분 리마스터드 모드 네, 구독, 그 머스타드 모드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